I'm gonna make it to the top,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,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, bitch, you ain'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, blow the sonic roof up I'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They're too toxic, need to take a new song And you cannot save me Cause I don't need saving It's everything I've been chasing 네, 안녕하십니까? 아나입니다 오늘 오전에 비가 살짝 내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가빠를 치고 왔고요. 여기는 수원 인계동 원룸이고요. 어 전에 했던 원룸이죠 어 이제 물건 올리고 예, 양중하고 시공 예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아고 전기 시간이 9시 14분 시공 시작하겠습니다. Shots at the enemy, I'm gonna make it to the top, leave a legacy. If I got something to say, you better let me speak. Turn it up and do the green, bitch, you ain't seen anything. I pop pop with the new rock, electronic, blood is on a I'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. They're too toxic, need to take a new song. Yoshi pan, Yoshi, 이제 옆에 이제 마감 몰딩 하고 옆에 마감 하고 걸레바지 하면 붙박이장은 예, 예, 마감 질수 예, 있을 것 같습니다 예, 5분만 쉬었다 갈게요 <목소리> 밥 시간 됐거든요. 어, 11시 좀 넘었습니다. 식사하고 와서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점심은 체육볶음 먹겠습니다. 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 고기를 엄청 많이 주셨어요. 아우, 아 정말 맛있는데 예 어, 많이 먹었습니다. 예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넣어 주면 안 돼요. 위에 딱 붙여야 되죠. <laughs> <laughs> 잘 그래들 어렵지? 내가 보니까. 보기만 하다 하니까 이제 좀 헷갈리지, 이제. 뭐 옮기고, 이제 자리 옮기고. 네. 이제 되게 삐딱하게 하면 안 되는 거요. 그러면 길어지는 거요. 더 잘리는 거요. 끝머리까지 가면 안 되는 거지. 저기 잎이 이제 그려졌잖아. 여기 딱 빼봐. 저게 그려지는 거야. 저런 아안 지워지는 거야. 그러니까 끝에까지는 가지 말고, 한 요쯤에서 한 1cm 전에서 멈춰야지. 어. 해봐, 이제. 빼봐, 이제. 어. 이제 내가 잘랐는데 모양대로 안 나왔다. 그럼 이제 신현 씨가 잘못 그린 거야. 실리콘도 안되시나안 되지 실리콘, 망치는 거지 이거. 되게 미는 건 내가 밀어줄게. 어우, 네. 땀 난다. 뭐 <laughs> 했다고 <오에다가> 땀 난다. <laughs> 어 그렇게 잠깐 올려놓고 일단 맞는지 한번 보고 낄건 아니고 어휴 야 그래도 제법 잘 땄네 야 좋았어 됐어 합격 그 정도면 예, 붙박이장 다했 죠？다 했 고, 현재 시 간이 12시37분그 예. 다음 에 이제 싱크대 하 도록 하겠 습니다. I could take the 어 시공 마쳤습니다 지금 3시 좀안 됐죠 3시 한 5분 전이에요 2시 54분이고요 어 붙박이장 한쪽에 이제 거울 문 들어가고요 중간에 책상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 위에 수납장 이쪽에도 이제 수납장 쓰시면 되시고 한쪽으로 입구에 이제 싱크대입니다 싱크대가 여긴 좀 커요 천, 1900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위아래 하면 한 3,800. 예, 이렇게 될 거고, 후드랑 수도는 여기 이제 건, 건물주님께서 요거 이제 직접 다실 거예요. 예, 오늘 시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